네, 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오늘 금융주가 굉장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뭐 보험, 뭐 은행 할 거 없이 좀 모두가 하락을 했는데, 아무래도 러시아 전쟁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길어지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러시아가 이제 고전을 면치 못하는데, 지금 생각보다 전 세계가 러시아의 경제 규제가 심한데, 어, 이런 좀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면서 어, 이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미국 십 년물 국채가 지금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십 년물 이제 그 금리가 일 점 칠 퍼센트 이하로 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금융주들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우리가 지금 금융주가 포트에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답답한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와, 이거 내가 일 년에 사 퍼센트 이제 오 퍼센트 배당 받으려고 가지고 가는 종목인데, 오 년, 십 년 계속해서 가져가는 종목인데, 이거 뭐 하루 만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뭐 하루 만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렇게 나버리면은 며칠 더 하락하면은 이거 괜찮을까라는 그런 좀, 어, 우려감이 생기실 수도 있으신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어떤 그런 단기 하락이야 어쩔 수가 없지만은 너무 그렇게까지 우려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지, 어, 좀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은 지금 금융주는 어, 이제 전쟁 피해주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요 키워드 어디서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 어, 코로나 피해주, 어, 비슷한 이제 어감이죠. 전쟁으로 인해서 기업이나 어떤 그런, 그런 어떤 세계 경제가 뭐 특별히 이슈가 없었는데 외부 요인에 의해서 큰 타격을 입는, 네, 어, 요걸 이제, 어, 보통 이러한 이슈가 있을 때 피해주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떠한 그 키워드에 대한 피해주다. 자, 그러면 이거를 거꾸로 풀면요, 어떠한 요인이, 어떠한 요인이 사라진다라면은, 어, 이 피해가 사라지겠죠? 그러면은 다시 이 그 산업은 굉장히 이제 안 좋아졌다가 우려가 있다가 이 우려감이 사라지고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그러면서, 어, 장, 재작년, 작년에 코로나 피해주들이, 어, 이제 이천이십 년에 크게 하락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코로나가 종결될 거라는 어떤 기대감, 아직까지 종결이 안 됐지만 이거에 크게 반등하는 사이클이 뭐 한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죠. 생각보다 코로나가 오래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러시아 전쟁이 지금 생각보다 오래 가면서 이런 좀 이제 불확실성이 생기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어, 이런 좀 수요가 몰린 건데, 이게 러시아 전쟁이 과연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 뭐 이게 뭐 한 달, 일 년, 이 년, 십 년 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지금 전쟁 뭐 한 일주일도 안 됐죠? 오 일차? 육 일차? 이 정도 됐는데 한 오 일 정도 지난 것도 지금 생각보다 길어졌다. 이런 우려감이 생겼어요. 생각은 다들 며칠이면 끝날 거다라고 우려, 어, 며칠이면 끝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어떤 그런 우크라이나의 저항이 거세고 그리고 전 세계가 러시아를 비판하고 어, 비난하고 그리고 규제를 하는 이러한 힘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가 예상하고 있었던 것과는 좀 판이 다르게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이 금융주들도 많이 하락을 한 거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몇, 단 오 일이 지났을 뿐인데도 생각보다 길다라는 우려감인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지속이 될까요? 저는 러시아 전쟁이 이제 어느 정도 협의, 그러니까 완전히 종결되진 않더라도 완전한 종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느 정도 이제 협의에, 합의에 대한 기대감, 이것만으로도 주가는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융주들이 굉장히 이 코로나 이후에 어떤 그런 금리 인상 속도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좀 큰 기대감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 전쟁으로 인해서 어, 그런 기대감이 한풀 꺾인 거죠. 하지만 이제 전쟁 리스크가 끝나고 다시 한번 이제 코로나 이후에 풀린 어, 유동성이 좀 이제 다시 회수되면서 금리가 인상된다라면은 다시 한번 이런 금융주들은 상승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은 어떤 그 외부 요인에 의한, 어, 비, 어떤 그 외부 이벤트에 의한 가격 조정 구간이다라고 좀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수급 동향도 뭐 이제 보시면은 어떤 하나금융지주 무료 보고 있는데 기관은 팔고 있었지만은 외국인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오늘은 양쪽에서 다 파니까 많이도 안 팔았어요. 한 백억, 구십억 팔았는데 한 백구십억 정도 파니까 이 큰 종목이 이렇게 많이 하락한 거고요. 수급을 보면요, 이게 단기간의 변화이지 어떤 그런 외국인의 매수세가 크게 꺾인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매수세 들어오다가 오늘 좀 꺾인 겁니다. 네, 그래서 너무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전쟁이 끝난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선은 지금의 당장 조정은 어쩔 수가 없다. 하지만은 전쟁이 뭐 그렇게까지 지속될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다. 전쟁이 끝날 기미만 보인다라면은, 그런 기대감이 살아난다라면은 금융주들은 반등할 확률이 높다. 네, 요 정도로 오늘 가볍게 전체적으로 금융주를 체크하면서 앞으로의 어떤 이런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가지고 금융주 어, 매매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